안녕하세요. 레이븐 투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 이제 내일 또 패치가 되면 영웅장비 제작식이 추가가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가지 좀 고민인 게, 제가 원래는 이 바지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매물도 없기도 하지만 이거를 패치 이후에 이제 구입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이긴 한 상태이긴 합니다. 일단 크리스탈은 지금 한 천팔백 정도를 모아놔서 어, 나중에 매물이 나오면 살 수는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 내일 패치되고 나서 이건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 마법잉크를 이제 백오 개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새로운 희귀 스킬인 가디스 하트를 여기 희귀 스킬북 제작 도안만 있으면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희귀 스킬을 한번 배우는 걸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도안 자체도 없기 때문에 이걸 좀 구입해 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쭉 구입을 할게요. 아, 오십일 퍼센트. 제가 저번에 한번 실패하긴 했었거든요. 제발 한 번에 성공하자. 삼, 이, 일, 가자! 제발! 아싸, 좋습니다. 후, 다행이네요. 자, 이제 가디스하트 한번 배워볼게요. 좋습니다. 지금 이제 이 스킬을 배우면 최종 피해 내성 십삼 퍼센트가 생겨요. 어, 이러면 이제 좀 이전보다 훨씬 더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좋아요. 배웠습니다. 이것까지 이제 사용을 하면 M이 좀 딸리긴 할 것 같거든요. 일단 주기 사용으로 한 오십 초 정도를 하고, 한번 썼을 때와 안 썼을 때의 데미지 차이를 한번 좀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스킬을 다 끄고, 자, 한번 볼게요. 라크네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죠? 지금은 쓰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 이십칠 정도 깎이는 것 같아요. 어, 이십칠 정도 깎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써볼게요. 썼습니다. 십구 정도 깎이는 것 같으네요. 오, 진짜 많이 차이 나네요. 어, 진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주 좋은데요. 야, 이제 사양 지속 시간이 훨씬 더 늘어날 것 같긴 합니다. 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벤트 보상으로 최상급 사역마 십일 회권 이제 또 받아놨거든요. 이제 앞으로 저는 이제 영웅 사역마를 노려볼 생각이긴 해요. 성인은 정말 뽑기 힘들었거든요. 사역마라도 좀 편하게 뽑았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삼, 이, 일. 일단 번개는 개뿔. <laughs> 네, 일단 실패했고요. 합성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음.
이야, 도전도 못하네요. 네네, 이렇게 끝났고 컬렉션도 오늘 하나 등록해야 되겠죠? 뭐 필요 없는 거긴 한데 일단 등록을 하고 좀 싼 것들을 좀 찾아가지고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 좀 싸죠? 어, 이 두 개 싸네요. 음, 이거 바로 사서 둘 다 사서 이거 진행을 할게요. 이거까지만 오늘 하면 될 것 같고, 좋습니다. 강타 피해도 올렸어요. 아, 그리고 저는 여기 항운의 들판하고 여기 강의의 숲에서 나오는 컬렉션들을 등록을 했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명주 하나도 챙겼고요. 그럼 이제 내일 패치되고 나서 어떤 영웅 장비들이 추가되었는지 자세한 정보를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